안녕하세요. Cells에 실린 Matrix Elasticity Directs Stem Cell Lineage Specification 에 대한 발표를 할 치의학과 2학년 이재환입니다. 지난 학기에도 교수님께서 진행하신 재료과학과 물성의 이해 수업을 들으며 이 분야에 대해 공부했기 때문에 관심 있게 논문을 연구할 수 있었는데요. 지난 논문들로부터 배운 지식들을 활용하여 서문부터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이 논문의 서문을 총 세 부분으로 나누고 각 부분마다 실험과 그래프를 정리하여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미분화된 줄기세포의 분화 과정에서 주위 미세 환경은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부드러운 조직의 경우 줄기세포의 운명을 결정짓는 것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미분화 MSC의 경우 분화되는 세포의 종류와 표현형은 Matrix Elasticity에 의해 결정됩니다. 두 번째로 배양 초기에는 성장인자를 투여함으로써 줄기세포의 분화 방향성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날수록 유도인자가 분화에 미치는 영향은 적어지고 Matrix Elasticity와 같은 그런 존재에 의해 세포의 분화 방향성이 결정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비근육성 myosin 2는 세포의 형태나 기능에 거의 영향을 주지 않으면서 모든 종류의 줄기세포 분화를 차단합니다. 이번 논문과 지난 학기에 공부한 논문들과의 연계성을 살펴보기 위해 복습을 해보았는데요. Stiffening Hydrogels to Prove Short and Long-Term Cellular Responses to Dynamic Mechanics 라는 논문에서도 이번 논문에서 억제제로 사용한 blebbistatin에 대한 내용이 있었습니다. 지난 논문에서는 세포를 soft한 곳에서 배양하다가 stiff한 곳에서 배양을 했는데요. 대조군의 경우에는 세포가 Matrix Elasticity 변화를 인식하고 분화 정도가 달라졌습니다. 그러나 blebbistatin을 처리한 경우에는 세포가 Matrix Elasticity 변화를 인지하지 못하고 제대로 분화하지 못했습니다. 미분화 MSC는 Matrix Stiffness에 의해 특정 계통의 조직으로 분화하고 큰 힘을 발생시킵니다. 그 결과 세포의 형태, 전사 여부, 표지단백질, 반응의 유지 정도 등에 있어 다양한 변화가 생깁니다. 그렇다면 MSC는 주위 조직의 탄성계수를 어떻게 인지하며 또 그 정보를 이용하여 어떻게 세포 변화나 조직 분화를 유도할까요?
Matrix sensing이 일어나려면 먼저 매트릭스를 끌어당길 수 있는 힘이 필요합니다. 이후 그 힘을 기반으로 신호를 전달할 수 있는 mechanotransducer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transducer 중 하나가 Non-Muscle Myosin 2입니다. NMM2는 액틴 수축에 관여하는데요. 액틴은 Focal Adhesion이라는 세포의 그런 소기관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Focal Adhesion은 mechanotransducer를 자극하는 그런 신호 분자들과 관련이 있습니다. 즉, 세포가 Matrix Elasticity를 인식하고 그에 따라 Lineage Specification이 진행되는 것입니다. 미분화된 MSC에 혈청을 넣고 배양을 할 경우 세포 표면에 integrin과 substrate의 콜라겐 1이 반응하게 되어 세포가 부착되게 되고 이후 분화가 진행됩니다. 혈액 조직은 주위 환경이 유동적일 때, 뇌와 같은 신경 조직은 0에서 1kPa일 때, 근육은 약 탄성계수가 10kPa일 때, 뼈는 탄성계수가 그 이상일 때 분화됩니다. 그림 B는 Matrix Elasticity와 분화되는 세포의 종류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부드러운 기질에서는 가지가 많은 이런 형태의 신경세포가 발달하게 됩니다. 중간 기질에서는 spindle 모양의 근육세포가 분화됩니다. 단단한 기질에서는 flat한 이런 뼈가 분화가 됩니다. 다시 말해 Matrix Elasticity가 세포가 신경, 근육, 뼈 그중 어떤 것으로 분화할지 결정한다는 것입니다. 탄성계수가 0.1에서 1kPa일 때는 가지가 발달한 신경이, 8에서 17kPa일 때는 근육이 잘 분화된다는 것을 오른쪽 그래프를 통해 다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 바로 blebbistatin이라는 물질입니다. Blebbistatin이 배지에 투여되면 Matrix Elasticity와 관계없이 세포의 분화가 억제됩니다. 반면 mitosin C에 의한 억제 효과는 거의 나타나지 않습니다. 다음 자료는 유전자 수준에서 mRNA를 관찰한 결과입니다. 좌측부터 각각 신경, 근육, 뼈 조직입니다. 1을 기준으로 두고 1보다 커질수록, 즉 빨간색으로 갈수록 유전자가 잘 발달된 것이고 초록색으로 갈수록 그렇지 못한 것입니다. 신경조직의 경우 0.1에서 1kPa에서, 근육조직의 경우 11kPa에서, 뼈조직의 경우 34kPa 정도에서 그 정도가 잘 발달한 것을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
이때 각 배지에 blebbistatin을 투여를 해보았습니다. 그 결과 붉은색 부분은 사라졌습니다. 즉, 오히려 분화가 덜 되고 이렇게 초록색, 즉 분화가 덜 이루어지는 방향으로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Blebbistatin이 각종 분화를 block한다는 증거입니다. 단백질 수준에서도 한번 관찰해 보겠습니다. 베타3 tubulin과 NFH는 신경과 관련된 단백질입니다. 여기서 형광이 잘 드러나는 것으로 보아 잘 발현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중간 그래프에서 MSC를 보게 되면 시간이 지날수록 branch가 잘 발달, 즉 신경세포로 잘 분화함을 알 수 있습니다. 이때 soft한 곳에서는 증가하는 경향이 크고 stiff한 곳에서는 증가하는 경향이 거의 적음을 알 수 있습니다. 반면 섬유 모세포의 경우 이미 분화가 완료된 상태이므로 증가하는 경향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가장 우측은 목표 단백질만 선택하여 검출하는 Western blot 결과입니다. 역시 0.1에서 1kPa에서 단백질이 많이 형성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유리와 같이 stiff한 그런 substrate에서는 발현이 거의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이 자료 등을 통해 신경과 유사한 그런 soft한 matrix에서는 MSC가 신경과 관련된 단백질로 발현됨을 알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뼈와 관련된 단백질을 알아보겠습니다. Osteoblast에 의해 뼈의 전구물질인 osteoid가 생성되면 그 위에서 MSC가 pre-osteoblast가 되고 이후 칼슘화되는 과정을 거쳐 뼈가 형성됩니다. MSC를 통해 만든 osteoid에는 osteocalcin이라는 단백질이 풍부합니다. 분화한 지 7일이 지나면 osteocalcin의 두께는 뼈와 유사한 평균 350나노미터 정도가 되고 탄성계수는 평균 27나노미터가 됩니다. 이를 통해 뼈와 유사한 매트릭스에서 MSC가 뼈와 관련된 단백질로 분화함을 알 수 있습니다. 앞서 언급한 내용을 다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베타3 tubulin은 0.1에서 1kPa에서 이렇게 발현이 되어 신경으로 분화합니다. MyoD의 경우 8에서 17kPa에서 잘 분화되어 근육으로 분화됩니다. CBF 알파1의 경우 25에서 40kPa에서 활성을 보여 뼈로 분화합니다. 우측 그림은 쥐의 근육세포인 C2C12와 사람의 뼈세포인 HFOB의 분화 정도에 대한 그림입니다.
분화가 많이 될수록 붉은색에 가깝습니다. 근육세포는 역시나 탄성계수가 11일 때, 뼈세포는 탄성계수가 34kPa일 때 가장 그 발현 정도가 잘 나타났습니다. C2C12나 hFOB와 같은 primary cell의 경우 최적의 탄성계수가 아니어도 기초 발현, 즉 basal level elevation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MSC의 경우 최적의 탄성계수 상황에서만 발현이 되고 그렇지 않은 그것을 벗어난 범위에서는 거의 분화되지 않고 있습니다. 두 번째 주제는 유도 미디어와 시간이 줄기세포의 분화에 미치는 영향과 관련된 것입니다. MSC의 경우 최적의 탄성계수를 벗어난 범위에서는 발현이 거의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C2C12와 같은 primary cell의 경우 최적의 상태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의 분화를 보이고 있습니다. MSC에 MIM과 같은 induction media를 투입할 경우 primary cell과 유사하게 이렇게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의 basic elevation을 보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때에도 만약 blebbistatin을 투여할 경우 발현이 거의 일어나지 않게 됩니다. MyoD가 아닌 뼈로 분화를 촉진하는 CBF-알파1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표는 앞선 사항을 좀 더 직관적으로 나타낸 것입니다. MSC의 경우 근육으로 발현하게 하는 MyoD1의 경우 11kPa에서 뼈로 분화하게 하는 CBF-알파1은 34kPa에서 최대의 발현을 보이고 그 외 나머지 범위에서는 발현을 잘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유도인자를 투여할 경우 각각 최적의 상태가 아닌 그런 곳에서도 발현을 보이는 것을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 이 그래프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induction media가 어떻게 세포 분화에 영향을 미치는가를 보여주는 자료입니다. 베타3 tubulin, MyoD, CBF-알파1은 각각 신경, 근육, 뼈로 분화했음을 알려주는 지표입니다. 신경 유도 인자를 넣은 그런 배지에서 4주간 배양하면 베타3 tubulin이 가장 많이 발현됩니다. 즉, 신경세포로 가장 많이 분화했다는 것입니다. 신경유도 인자 배지에서 1주간 배양을 한 후 3주간 근육세포 유도인자에 배양을 할 경우 베타 tubulin의 양은 다소 감소합니다. 반면 MyoD의 양은 소량 증가하게 됩니다. 즉, 세포가 분화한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때는 바꿔 투입한 유도인자에 따라 세포가 어떻게 분화되는지가 결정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신경 유도인자 배지에서 3에서 4주 동안 배양을 한 후 근육인자를 투입할 경우 근육 단백질의 발현은 거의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다시 말해 세포가 분화하고 시간이 많이 지날 경우 바꿔 투입한 유도인자가 아니라 기존에 투입한 유도인자에 의해 세포 분화의 방향성이 결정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주제는 blebbistatin과 같은 억제 물질로 인한 NMM2의 차단입니다. Myosin은 근육과 관련된 단백질로 탄성계수가 약 7에서 18 이 정도 범위에서 가장 잘 발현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억제 물질인 blebbistatin을 투여할 경우 발현이 많이 억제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MSG의 경우에도 11에서 34 이 범위에서 가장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억제물질인 blebbistatin을 투여할 경우 그 정도가 많이 감소하였습니다. 다른 억제물질인 ML7을 투여한 경우에도 마찬가지의 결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NMM2B의 발현 정도를 본 것입니다. 탄성계수가 약 7에서 18 정도 이때일 때 가장 잘 발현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유도물질인 MIM과 OIM을 투입할 경우 기존 그래프보다 소폭 상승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경우에도 blebbistatin이라는 억제 물질을 투입할 경우 발현 정도가 현저히 낮아졌습니다. 좌측 그림은 Matrix Stiffness와 Adhesion 간의 관계를 나타낸 것입니다. 탄성계수가 높아질수록 paxillin의 형광 발현이 증가했는데요. 이는 stiff한 substrate일수록 NMM2의 활동성이 증가하여 adhesion이 증가함을 의미합니다. 우측 그림을 보면 substrate elasticity가 증가할수록 cortical stiffness와 prestress 역시 증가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즉, 매트릭스가 stiff할수록 세포가 많이 움직이게 되어 견인력과 수축력 또한 증가하였음을 의미합니다. 이 경우에도 blebbistatin을 처리할 경우 stiffness가 감소하고 세포의 견인력, 수축력이 줄어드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논문의 요약문을 바탕으로 결론 세 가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줄기세포의 분화에 있어서 기본적으로 Matrix Elasticity가 많은 부분을 결정합니다. 둘째, 배양 시간이 길어질 경우 줄기세포의 분화는 나중에 넣어준 induction factor가 아닌 초기에 넣어준 induction factor에 의해 세포 분화의 방향성이 결정됩니다.
마지막으로 blebbistatin과 같은 물질로 인한 NMM2의 억제는 매트릭스 탄성계수와 관련된 모든 종류의 세포 분화를 억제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